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로 준 제사장 우리야와 예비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임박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의 패퇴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증인을 세워서 인증하도록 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다음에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쓰라고 하셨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기록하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서판은 동으로 만든 손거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큰 동판을 말하는 거죠. 큰 동판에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문자, 통용 문자죠. 서민들이 알아볼 수 있는 문자를 쓰라는 것입니다. 문자로 이제 동판에 쓰려면은 철피를 써야 되죠. 철피를. 철로 심지를, 철, 심지가 된 철피로 거기다가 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워지지 않고 모두가 알아볼 수 있는 기록으로 남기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알아볼 수 있는. 그 위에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기록하라 하셨습니다. 그 뜻은, 그 뜻은 이 네 개의 동사가 합쳐져 있는데요. 이 뜻은 노략의 재빠름에 관하여 이렇게 직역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단어 두 단어가 한 세트인데요. 노략, 재빠른 노략, 그리고 어, 또 재빠른 노략 두 번 쓰고 있어요. 아주 그냥 그래서 아주 빠라, 빨라진 노략에 대해서라고 이렇게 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실한 증인으로 지명하신 스가랴를 공증하라. 스가랴를 불러다가 네가 쓴 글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 그 내용이 하나님께서 주신 내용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사람이 진실하니까 진실한 사람의 입을 통해서 공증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말씀하신 것으로 끝내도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걸 왜 공증까지 세워가지고 진짜다 거짓이다 그렇게 해야 됩니까? 하도 불신하니까 하도 불신하니까 나중에 이 일이 이루어졌을 때에 이 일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것을 사람들이 깨닫도록 하려고 그런 것입니다. 하도 믿지 않으니까 그런 거죠. 진실한 이 증인은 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음을 확인해 줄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이루어졌을 때 다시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이루어졌으니 너희들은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역사하시고 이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된다. 이것을 또 말하려고 그런 것이죠. 여호와께서 받은 말씀에 믿음을 갖도록 강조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도 믿음이 없으면 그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나중에라도 확인할 수 있도록 공증, 여기서는 공증하셨는데 우리한테도 알 수 있는 사건, 확실한 것을 기억나게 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이사야를 재촉하셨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사야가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에게는 둘째 아들입니다. 이때 여호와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아들의 이름을 내가 지난번에 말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이름을 하라고 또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의 의견을 묻지 않으셨어요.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야, 네 아들 그렇게 쓰면 어떨까? 묻지 않으시고 그냥 명령하셨어요. 이렇게 해라. 내가 전해줬던 그 말씀, 그 말의 이름을 네 아들한테 그대로 써라. 그러니까 동판에다가 썼죠. 그 다음에 이사야의 아들의 이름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썼죠. 그러니까 이 일이 너무나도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 계획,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것을 다시 듣고 이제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는 자신이 받은 말씀을 자기 아들에게 적용해야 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당황스럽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그냥 막 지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만, 그래서 참 고민도 했을 것이지만 선지자는 말없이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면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보다 더 험한 일도 이사야에게 시키셨거든요. 그러니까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죠. 세 번째로 그 이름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시기를 담고 있다고 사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고 할 줄 알기 전에 북이스라엘과 아람연합군이 앗수르의 패퇴에서 노략당할 것이기 때문이, 때문에 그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 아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아들의 이름을 매일 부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들이 아빠, 엄마 하기 전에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 연합군이 이뤘던 아람도 멸망해가지고 노략을 당해서 아주 처참하게 노략당해가지고 망할 것이다. 이것을 이 아들의 이름이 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나라의 재물들이 약탈당한다는 그 멸망의 뜻을 이 이름이 갖고 있는 것입니다. 신생아는 보통 일 년 정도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아람과 북이스라엘 멸망이 일 년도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멸망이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임을 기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더듬더듬 말을 한다 그러면, 말을 하기 시작하면 이사야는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이제 망하겠구나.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겠구나. 그래서 얼마나 긴장을 했겠어요? 얼마나 긴장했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 우리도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말씀으로만 충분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증거도 주고 증거물도 주고 자꾸자꾸 기억날 수 있도록 뭔가 사건과 어떤 일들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직접 말씀하시면서 선지자의 그런 자녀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려고 그 선지자의 그런 가정을 또 그렇게 참 근심스럽게, 어떻게 보면은 믿음으로 받아가지만 얼마나 근심스럽겠습니까? 여기에 그 이사야 선지자의 아내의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 남편이 그렇게 하자고 할 때 또 아내의 심정은 또 어떻겠습니까? 모든 걸 다 안고 가는 것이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하고 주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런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데요. 선지자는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신의 시대에 믿음의 사람들은 참 고통스럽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시대에는 같이 즐겁고 같이 믿음으로 어, 기쁘게 살 수 있지만 이렇게 불신앙이 깊은 시대 가운데는 믿음의 사람들이 고통스럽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사명이다, 사명이다 생각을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사명, 아들을 통해서 시대의 아픔을 안고 가라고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이사야 말씀 보면서 우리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해야겠다라는 마음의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마음의 다짐을 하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